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입니다. 오늘은 그랜드 스타렉스 오 밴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안 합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그랜드 스타렉스 밴 오 인승 이천십팔 년식 이천십칠 년 구월 경유 오토 은색의 십이만 사천 킬로미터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안 합니다. 후측면, 뒷면, 운전석 시트 깨끗합니다. 뒷좌석 시트 오밴입니다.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투채널, 룸미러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요. 키로수 십이만 사천 킬로미터입니다. 운전석 조도 열선 시트 전동 접이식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이렇게 깨끗이 잘 나와 있고요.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투채널, 적재함 트렁크 방향 안에 이렇게 넓습니다. 엔진룸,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랜드 스타렉스 밴 오 인승 스마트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이천이십이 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조합 표창장 수여받았습니다. 백 퍼센트 신명 판매와 성리로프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더블유더블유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진 이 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할부, 차량매입, 저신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삼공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이백십일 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 밴 오 인승 스마트 말씀드리면서요. 말씀드리면서요. 성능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자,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케이비손해보험사 십이만 사천칠백사십육 킬로미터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단순 교환도 없고요. 단순 교환은 있지만 무사고 차량입니다. 운전석 휀다, 운전석 문짝은 교환은 있지만 사고에 들어가진 않습니다. 단순 교환만 있고요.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랜드 스타렉스 밴 오 인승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더블유더블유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있고요. 여기서 한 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랜드 스타렉스 밴 오 인승 영일일팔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육 층에서부터 지상 사 층 옥상까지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토요일날 룰렛 하나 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그랜드 스타렉스 오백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